미혼 청년들을 위한 새로운 만남의 장이 대전에서 열렸습니다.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가 주최 주관한 믿음 안에서 썸타는 만남, 믿썸은 신앙 안에서 진정성 있는 만남을 꿈꾸는 청년들에게 뜻깊은 시간을 선물했는데요. 김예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 새로남교회에 모인 미혼 청년들. 처음 만남의 설렘과 기대가 묻어나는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가정을 꿈꾸는 서른여덟 명의 청년들이 믿썸에 함께했습니다. 행복한 출생 든든한 미래가 주최 주관하고 보건복지부와 씨티에스 기독교티비, 한국성시화운동협의회가 후원한 이번 행사는 대전 청년들뿐 아니라 서울, 세종, 구미 등 각지에서 모인 청년들이 함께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즐겁고 또 대화 나눌 수 있어서 재미있었고요. 그리고 강의를 듣는데 애착 유형을 자세하게 알아보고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은지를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실생활에서 또 앞으로 꼭 남자친구 뭐 결혼할 배우자가 아니어도 만나게 될 관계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유익하고.
많은 청년들이 일을 다니면서 같은 루틴으로 일하게 되면서 만날 수 없는 기회가 많아요, 이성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새로운 이성을 만나고 아니면 친구들도 사귀어서 좋은 인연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행사는 단순한 만남이 아닌 결혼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고 가치관을 나눌 수 있도록 기획됐습니다. 자기소개와 인식 개선 강의, 테이블 키워드 토크와 레크리에이션, 일 대일 로테이션 토크가 이어졌고 마지막에는 실제로 세 커플이 매칭되며 마무리됐습니다.
교회 오빠, 교회 누나 하는 것처럼 젊은 청춘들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커플이 형성되고 나왔는데 어느 순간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오히려 이것이 좀 등한시되고 이런 속에서 믿음이란 공통점을 가지고 한 방향에 나아갈 때 많은 좋은 결과들이 나타날 것 같고 우리 한국 사회에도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들이 더 확산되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이번 대전편은 후속 프로그램을 소개하며 지역 청년들의 연대를 이어가도록 도왔습니다. 주최 측은 앞으로도 포항을 비롯한 지역으로 행사를 이어가며 청년들이 믿음 안에서 건강한 가정을 세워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씨티에스 뉴스 김예슬입니다.